하나님의 플러스 알파. 나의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시편 이십삼 편 육 절. 청년들을 부르는 호칭이 여러 가지 있다. 그들을 가리켜 미래의 주역이라고도 하고 나라의 기둥이라고도 하고 사회의 초년생이라고 말하기도 한다. 그러나 나는 청년들을 가리켜 현존하는 미래라고 정의하고 싶다. 이는 현재 존재하고 있는 미래라는 뜻이다. 청년들은 중년이나 장년 혹은 노년, 그 어떤 세대에 비해서도 더 많은 미래를 가지고 있다. 그러나 청년 한 개인의 미래는 그 개인만의 미래로 끝나지 않는다. 그리고 청년의 오늘은 오늘 하루에 멈추어 버리지도 않는다. 바로 그의 오늘은 그의 내일과 직결될 뿐 아니라 많은 사람들의 내일과 연결되는 까닭에 나는 청년들을 현존하는 미래라고 부르는 것이다. 만약에 청년들은 현존하는 미래라는 이 정의에 동의한다면 여기서 현존하는 미래란 도대체 누구의 혹은 무엇에 현존하는 미래란 말인가? 무엇보다 먼저 청년은 자기 자신의 현존하는 미래이다. 미래는 절대로 바깥 세계로부터 주어지는 것이 아니다. 미래란 바로 오늘의 삶의 결과로 성취되는 것이다. 그렇기에 청년들은 그 누구보다도 자기 자신에게 주어진 이 청년의 때에 대하여 책임과 최선을 다해야 한다. 우리말에 싹수가 노랗다는 말이 있다. 이 말은 저 사람의 오늘을 보니 내일도 노랗다는, 즉 가망이 없어 보인다는 뜻이다. 개인의 미래는 청년의 날들, 즉 오늘 자기 자신을 어떻게 바꾸느냐에 따라 결정되는 것이다. 나는 천구백육십칠 년에 고등학교를 졸업했고 천구백칠십일 년에 대학교를 졸업했다. 고등학교를 졸업한 지는 근 삼십 년, 대학교를 졸업한 지도 어언 이십 년이 지난 셈이다. 그런데 나와 함께 학창생활을 했던 그 가까웠던 친구들 중에 지금 어디에서 무엇을 하는지 전혀 찾을 수 없는 사람들이 있다. 그 이유는 한 가지이다. 다른 사람들 앞에서 자기 자신을 떳떳하게 내세울 수 없는 형편에 처해 있기 때문이다. 왜 그렇겠는가? 청년의 때를 잘못 가꾸었기에 그들의 미래 역시 잘못 귀결된 것이다. 이십 대와 삼십 대를 지나 사십 대 혹은 오십 대의 나이에 이르렀을 때 사랑하는 친구들 앞에 자신을 떳떳하게 내세울 수 없다면 그 인생보다 더 서글픈 인생이 어디에 있겠는가? 청년의 오늘은 자기 자신의 현존하는 미래이기에 자기 자신에 대해 책임과 최선을 다해야 한다. 두 번째, 청년은 그 가족들의 현존하는 미래이다.
오늘 그가 어떤 삶을 사느냐에 따라 그 가족들의 미래가 판가름 난다는 뜻이다. 대통령이라는 한 국가의 가장 명예로운 자리에 앉아있던 사람이 수치스럽게도 비자금 사건으로 구속되던 날 집을 떠나면서 가족들에게 이런 당부를 했다고 한다. 연세 많으신 어머님께는 내가 구속되었다는 말씀을 드리지 말아라. 왜 그분은 자신의 구속을 노모에게 말씀드리지 못하게 했겠는가? 왜 그 사실을 숨기려 했겠는가? 자신의 노모에게 그보다 더 큰 수치가 없었기 때문이다. 어디 노모뿐이겠는가? 그 사건으로 인해 모든 가족들이 당한 수치와 모멸감이 어떠했을 것인지 상상해보라. 그분이 무분별하게 돈을 긁어모을 때 그 가족들의 미래는 말할 수 없는 수치로 얼룩져가고 있었던 것이다. 나는 신문을 보면서 부정부패 사건과 여러 가지 부도덕한 사건 때문에 사람들이 잡혀가는 기사를 볼 때마다, 그리고 텔레비전을 통해 그분들이 구속되는 모습을 볼 때마다 남다른 가슴앓이를 한다. 저 사람은 자기 죄 때문에 응당 보응을 받는 것이겠지만 저 사람의 가족들은 앞으로 얼마나 더 큰 고통을 당해야 할까? 그 아내가, 그 남편이, 그 부모가, 그리고 그 자식이 당해야 할 수치가 얼마나 클까 하는 생각 때문이다. 청년이 오늘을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 그 가족의 미래의 질이 결정된다. 이것을 아는 청년들이라면 청년 시절을 결코 의미 없이 소진해 버릴 수는 없을 것이다. 세 번째, 청년들은 민족과 인류에 현존하는 미래이다. 히틀러라는 한 사람이 자신의 청년 시절을 잘못 가꾸고 있을 때 인류의 미래는 이미 황폐화되고 있었다. 이 차 세계대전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간 것은 오직 그 한 사람 때문이었다. 반면에 아데나워라는 한 청년이 자신의 청년 시절을 책임있게 가꿈으로써 황폐화된 독일의 미래가 부흥되는 발판이 마련되었다. 바울이란 한 유대 청년이 자신의 청년 시절을 진리 안에서 책임있게 가꾸었을 때 단지 그 개인의 미래만 새로워진 것이 아니었다. 그를 통해 인류의 미래가 새롭게 가꾸어졌다. 태어나서 길면 팔십 년이요 짧으면 고작 육십 년이나 칠십 년을 살다 세상을 떠나는 것이 인생인데 자신이 두 발 딛고 사는 곳을 오염시키거나 혹은 사회의 한 부분을 허물어뜨리거나 인류에게 해만 끼치다가 두 손 들고 이 세상을 떠난다면 도대체 그보다 더 무가치한 인생이 어디에 있겠는가. 설령 관 속에 누워 통탄한다 한들 그 누구도 지나가버린 청년 시절을 보상해 주지는 않는다. 청년들은 자기 한 사람으로 인해 인류의 미래가 결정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한다. 그리고 황금같이 귀한 이 청년 시절을 책임과 최선을 다하여 가꾸어야만 한다.
그렇다면 자신에게 주어진 청년 시절을 책임과 최선을 다해 가꾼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가? 그것은 첫째, 지금 자기 자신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을 의미한다. 학생이라면 공부하는 것이 주어진 일일 것이요, 직장인이라면 직장에서 맡은 일이 주어진 일일 것이다. 그 일이 무엇이든 지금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한다는 것은 자기 자신을 극대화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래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중요하다. 예를 들어보자. 주먹에 전혀 힘이 없는 사람이 있었다. 그런데 태권도를 배우고 기와장을 격파하는 연습을 시작했다. 최선을 다해서 훈련하던 어느 날 그는 기와장 한 장을 격파할 수 있었다. 그리고 몇 주 후에는 두 장을, 몇 달 후에는 다섯 장을, 몇 년 후에는 스무 장까지 격파할 수 있게 되었다. 그에게 최선을 다한다는 것은 기와장 한 장도 깨뜨릴 수 없었던 무력한 자기 자신을 극대화해 가는 것을 의미했다. 나는 그동안 한평생 큰 일을 이룬 사람들을 많이 만났다. 그들에겐 한 가지 공통점이 있는데 언제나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했다는 것이다. 생각해보라. 지금 최선을 다하지 않는 자가 어찌 내일 최선을 꿈꿀 수 있겠는가? 매사에 최선을 다하지 않는 자의 하는 일이 어찌 알찬 열매로 결실될 수 있겠는가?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느니라. 누가복음 십육 장 십 절. 여기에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충성이란 곧 최선을 의미함은 두말 할 필요도 없다. 둘째, 청년 시절을 책임과 최선을 다해 가꾼다는 것은 분명한 목적과 목표를 갖는다는 의미이다. 십 대라면 아직 분명한 목적이 없을 수 있다. 그러나 적어도 이십 대라면 분명한 삶의 목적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 목적이란 인간이 궁극적으로 다다라야 할 종착점을 목표란 그 종착점에 다다르기 위한 방편을 의미한다. 따라서 목적은 하나일 수밖에 없으나 목표는 여럿일 수 있다. 목적지 없이 걸어가는 방랑자가 어떻게 발걸음 하나하나에 최선을 다하겠는가? 목적지를 분명히 한 사람만이 그 발걸음에 모든 것을 다 걸 수 있다. 내게 지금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자기 자신을 극대화하는 것이라면 분명한 목적의식을 갖는 것은 나의 시간들을 극대화하는 것을 의미한다. 목적지 없이 터벅터벅 걸어가는 자와 분명한 목적지를 두고 뚜렷한 발걸음으로 최선을 다해 또박또박 걸어가는 자의 시간의 의미가 절대로 같을 수 없다. 목적과 목표가 분명해야 그 시간이 극대화될 수 있는 것이다. 이런 일화가 있다.
한 청년이 강둑에 앉아서 밤을 새우며 강을 쳐다보고 있었다. 그는 콧노래를 부르면서 손에 잡히는 대로 돌멩이를 집어 재미삼아 강물에 던졌다. 하나를 던지고 둘을 던지고 셋을 던지고 그렇게 밤새도록 던졌다. 드디어 날이 밝았다. 그는 남아있던 마지막 돌멩이를 던지려고 집어들었다. 그런데 이게 웬일인가? 손 안에 들어있는 것은 돌멩이가 아니라 황금덩어리였다. 그는 밤새도록 그 귀중한 황금을, 아니 황금 같은 시간을 전부 강 속에 던져버린 것이다. 목적 없는 자의 삶은 이와 같다. 오직 목적이 분명할 때 의미 없어 보이는 시간조차도 황금 같은 가치로 다가오는 것이다. 셋째, 청년 시절을 책임과 최선을 다해 가꾼다는 것은 조화를 이루는 것을 의미한다. 이 세상 모든 것은 조화로 이루어져 있다. 이를테면 음과 양, 밤과 낮, 그리고 하늘과 땅의 조화이다. 만약 이 조화가 깨어지면 큰 혼란이 야기된다. 그러므로 조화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을 것이다. 자기 자신에 대해 책임을 다한다는 것은 바로 이런 조화의 삶을 추구하는 것이다. 이때의 조화는 두 가지 의미에서 조화이다. 하나는 내적 조화로 자기 자신과의 조화를 말한다. 인간은 육체만을 지닌 존재가 아니다. 창세기 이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흙으로 사람만 지으신 것이 아니라 짐승도 지으셨다. 차이가 하나 있다면 흙으로 된 인간의 육체 속에는 하나님의 생기, 즉 하나님의 영을 불어넣어 주셨다는 것이다. 인간은 육체만 가진 존재도 아니요, 그렇다고 영만 가진 존재도 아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창조 섭리에 따라 영과 육을 동시에 지닌 전인적 존재이다. 그러므로 영육 간의 조화를 이루지 못한 채 영혼만을 목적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주어진 삶에 책임을 다하지 않는 무분별한 신비주의자나 열광주의자가 되고 말 것이다. 반면에 하나님께서 주신 영적 의미를 망각하고 육체만을 위해 사는 사람은 그의 겉모습이 어떠하든 실은 본능적인 쾌락주의자에 지나지 않을 것이다. 그런 자는 인간이 왜 육체를 지니고 살아야 하는지를 알지 못하는 짐승일 터이니 말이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천상의 천사로 지으신 것도 아니고 땅 위의 짐승으로 지으신 것도 아니다. 영과 육을 동시에 지니고 있는 인간으로 지으신 것이다. 따라서 우리의 영과 육은 반드시 조화를 이룰 수 있어야 한다. 김남조 시인의 표현을 빌리자면 진리의 등불 앞에서 나들, 나의 복수, 이 서로 만나야 한다. 다시 말해 나의 영과 육이, 나의 겉사람과 속사람이 진리 안에서 서로 대화하며 조화를 이룰 수 있어야 한다. 바른 영혼이 바른 육체를 가능케 하고 건강한 육체가 건강한 영혼을 담는 그릇이 될 수 있다. 또 다른 조화는 외적 조화이다. 외적 조화란 두말 할 것도 없이 나 아닌 타인과의 조화를 의미한다. 우리는 이 세상을 결코 혼자서 살아갈 수 없다. 사람은 반드시 더불어 살아야 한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과의 조화에 실패하는 자는 그 인생 자체가 실패할 수밖에 없다. 대학교 이 학년 초 세계문화사 시간이었다. 그날은 첫 시간이었는데도 출석한 학생은 절반 정도밖에 되지 않았다. 교수님이 강단 탁자 위에 제출된 수강카드로 출석을 불렀다. 수강카드에 비해 출석생의 수는 턱없이 모자랐음에도 거의 모든 학생들의 대답이 다 나왔다. 모두 대리대답이었던 것이다. 교수님이 그 사실을 모를 리 없었다. 그런데 그날 대답이 없는 학생이 한 명 있었다. 교수님은 출석을 다 부른 뒤 그 학생의 수강카드를 들고 앞으로 그 학생의 수강을 사절하겠노라며 이렇게 말했다. 만약 여러분이 지식만을 얻기 원한다면 집에서 백과사전을 파는 것이 훨씬 더 빠를 것이다. 여러분이 사 년간의 학창 생활을 하는 데 있어 지식보다 더 중요한 것은 사람과의 사귐이다. 자신을 위해 대리대답을 해줄 수 있는 친구 한 명도 사귀지 못한 사람이라면 나의 강의를 들을 자격이 없다. 그날 그분의 말은 나로 하여금 참으로 귀중한 것을 깨닫게 해주었다. 불필요한 오해는 말기로 하자. 그분은 불의한 대리대답의 정당성을 억지 주장한 것이 아니다. 그분은 청년 시절에 사람과의 조화의 중요성을 강조했던 것이다. 그렇지 아니한가? 사람과 조화를 이룰 줄 모르는 자의 삶 속에 어찌 참된 문화가 자리 잡을 수 있겠는가? 문제의 그 학생이 그 다음 주부터 누구보다도 그 교수님의 강의에 충실했음은 두말할 필요도 없다. 오늘 내가 누구를 사귀느냐, 얼마나 많은 사람과 바르게 사귀느냐, 나와 다른 사람을 얼마나 사귀느냐에 따라서 나와 그의 미래가 동시에 달라진다. 많은 사람과 사귀어 조화를 이룰 수 있으려면 자신을 죽이는 법을 배워야 하고 진심으로 사람을 사랑하는 법도 배워야 하며 사람을 존중하는 법도 배워야 한다. 그와 같은 과정을 통해서 외적 조화가 이루어지고 그처럼 조화를 이룰 수 있는 사람의 삶 속에 늘 새로운 미래가 담기는 법이다. 이상에서 말한 바와 같이 청년의 때를 책임과 최선을 다해서 가꾼다는 것은 첫째로 지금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요, 둘째로 분명한 목적과 목표를 갖는 것이요, 셋째로 내적 외적 조화를 이루는 것이다. 이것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을 것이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한 가지 있다.
그것은 하나님의 플러스 알파를 깨닫고 하나님의 플러스 알파 속에 거하는 삶을 사는 것이다. 사람이 목표를 위해 노력하고 애쓰는 것은 대단히 중요하다. 그러나 반드시 사람이 계획한 대로 결과가 나오는 것은 아니다. 이를 아는 것이 지혜다. 농부가 봄에 아무리 씨를 뿌려도 아무리 땀을 흘려도 와야 할 비가 오지 않거나 비가 너무 많이 오면 그 해의 농사는 망치는 법이다. 학생이 아무리 열심히 시험 공부를 했다고 하더라도 입학 시험을 치는 전날 밤 갑자기 감기가 들어 한숨도 자지 못하고 고열에 시달린다면 그 시험은 망칠 수밖에 없다. 그러므로 자신의 최선을 다하고 노력을 아끼지 않되 그 결과를 책임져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잊지 말아야 한다. 하나님의 플러스 알파 속에서만 결실이 맺힌다는 것을 아는 삶으로 청년 시절을 일관하는 것이야말로 자신의 미래를 가장 아름답게 가꾸는 첩경이다. 하나님의 플러스 알파를 인정하며 그것을 겸허하게 구하는 자들은 지금 성공했다고 해서 교만에 빠지지도 반대로 실패했다고 해서 절망에 빠지지도 않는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와 같은 자들에게 하나님의 플러스 알파가 더 크게 임하며 그들을 통해 인류의 미래가 새로워진다는 것이다. 미디안 광야에 있던 늙은 모세에게 하나님의 플러스 알파가 임했다. 그 후로 그는 출애굽의 지도자가 되었고 그로 인해 이스라엘의 미래가 새로워졌다. 아이를 갖지 못하여 하나님 앞에 울며 기도할 수밖에 없었던 한나에게 하나님의 플러스 알파가 임했다. 그리고 그녀가 낳은 사무엘을 통해 가나안 땅의 미래가 새로워졌다. 빈민촌이었던 나사렛에 살던 한 여인에게 하나님의 플러스 알파가 임했다. 그녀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셨고 온 인류의 미래가 새로워졌다. 작곡가에게 가장 큰 영광은 자신이 작곡한 곡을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좀 더 오랫동안 연주하고 즐기며 부르는 것이다. 그런 의미에서 한 나라의 국가를 작곡한다는 것은 예사 영광이 아니다. 우리나라 애국가를 작곡한 안익태 씨는 이렇게 고백했다. 애국가는 내가 작곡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나는 그분의 도구였을 뿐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플러스 알파를 알고 있었던 것이다. 아카데미 영화제에서 여우주연상을 제외하고 모든 상을 석권했던 유일한 영화는 벤허이다. 오늘날 스필버그 감독이 아무리 뛰어나다고 해도 할리우드에서 아무리 엄청난 돈을 쏟아부어 대작을 만들어도 다시는 벤허 같은 영화는 만들 수 없으리라는 것이 여러 사람들의 공통된 의견이다. 이 영화를 감독한 윌리엄 와일러는 시사회에서 이렇게 말했다. 하나님, 이 영화를 정말 제가 만들었습니까? 그는 자신이 만든 영화 속에서 하나님의 플러스 알파를 보았던 것이다.
하나님의 플러스 알파를 믿는 자에게, 그리고 겸허하게 그 플러스 알파를 구하는 자에게는 이처럼 인간이 상상할 수 없는 위대한 일들이 일어났다. 그분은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 다윗은 시편 이십삼 편 육 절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다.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왜 하필이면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겠다고 하는가? 그 답은 육 절 상반절에 나와 있다. 나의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이것을 오늘 살펴본 맥락으로 표현하면 나의 평생에 하나님의 플러스 알파가 영원토록 함께 하실 것을 믿음으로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겠다는 의미가 된다. 다윗은 베들레헴의 목동이었다. 혈통으로나 상황으로 볼 때 결단코 그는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 될 수 없는 사람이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왕이 된 것은 하나님의 플러스 알파였다. 그가 어린 나이에 거인 골리앗을 이긴다는 것은 그 자신의 능력으로 볼 때 불가능한 일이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를 쓰러뜨린 것 역시 하나님의 플러스 알파였다. 다윗이 왕이 된 후 압살롬의 쿠데타로 왕궁과 권력을 일거에 잃게 되었다. 쿠데타로 인해 한번 권좌에서 물러났다가 다시 권좌를 찾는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다시 왕좌를 되찾은 것 또한 하나님의 플러스 알파였다. 다윗은 그것을 믿었기에 그분의 플러스 알파로 인해 자신이 그처럼 존귀한 삶을 살게 되었다는 사실을 알았기에 평생토록 하나님의 집에 거하겠노라 고백한 것이다. 중요한 것은 이처럼 다윗이 자신의 젊은 날들을 하나님을 향한 믿음 속에서 하나님의 플러스 알파 속에서 스스로 책임있게 최선을 다해서 가꾸었을 때 그 한 사람으로 인하여 이스라엘의 미래가 새로워졌고 그 한 사람의 신앙 고백인 시편 이십삼 편을 통해 수없이 많은 사람들의 미래가 계속 새로워지고 있다는 사실이다. 사랑하는 청년들이여, 오늘 그대 청년의 때에 곤고한 날이 아직 이르기 전에 하나님의 플러스 알파를 겸허하게 구하며 하나님의 플러스 알파의 은총 속에 거하는 자들이 되라. 오직 주님 안에서 최선을 다하며 주님을 목적으로 삼으며 주님 안에서 조화를 이루어가는 사람들이 되라. 그렇게 할 때 그 한 사람의 청년으로 인해 이 민족과 인류의 미래가 기필코 새로워질 것이다. 왠지 아는가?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그대 청년들은 현존하는 미래이기 때문이다.